넘어가죠.
자, 그러면은 HP 파빌리온 십오 에이케이 공일삼 티엑스 제품으로 리그 오브 레전드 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노트북도 디자인이 상당히 좀 깔끔한 편이죠.
네.
그래픽은 지포스 지티엑스 구오공엠 사 기가바이트고요.
와.
해상도는 십오 점 육 인치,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 천팔십 Full HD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고, 저장장치는 일 테라바이트의 하드를 장착하고 있으며, 특징은 사운드 쪽에 좀 강화가 되어 있네요. 뱅 앤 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역시나 사운드 신경을 썼고,
키보드는 그렇죠. 키보드는 Illuminate 백라이트 키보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초록색 예쁘다.
요즘 게...
뱅앤올룹슨이 뭐야?
네?
사운드, 네.
네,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스피커를 만드는 제조사예요.
네, 말씀하세요.
네. 요즘 노트북들은 거의 대부분 뭐 사운드라든가 키감을 중요시해가지고 이제 키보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강화가 돼 있기 때문에 예전에 게이밍 노트북들에 비하면 지금 노트북들이 오히려 진, 진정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데스크탑에 비교를 했을 때도 어떻게 보면 데스크탑 같은 경우에 게이밍 기어를 따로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키보드나 마우스 같은 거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이제 게이밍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 이제 키보드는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마우스 정도만 따로 탑재를 해갖고 쓰면은 충분히 이제 게이밍 시스템이 완성이 될 것 같고요.
음, 맞네. 네.
그 다음에 데스크탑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아무리 게임 하시는 분들에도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저가형 스피커를 쓰시잖아요.
음, 사운드 같은 면에선.
그렇죠. 그런데 이제 기본 노트북들 같은 경우 요즘에 사운드가 전부 다 강화가 돼 있기 때문에 데스크탑에서 사용하시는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키보드에 비해서 훨씬 더 주-, 음질이 좋은 사운드를 좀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같은 가격대면은 게이밍 노트북을 선택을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으세요.
네. 어, 그리고 프레임 뭐 엄청 잘 나옵니다.
백십, 어, 백이십까지 나오네.
네. 뭐 사실 리그 오브 레전드가 뭐 한 사십 프레임만 나와도 게임하는데 충분히 지장이 없기는 하나, 저희가 이제 그냥 LOL을 시연 대상 게임으로 잡았을 뿐 저기서 저렇게 여유가 있다는 거는 좀 더 고사양의 게임들 여러분께서 예, 굉장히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기도 하거든요.
충분하죠. 그렇죠. 이 정도 상이면 요즘엔 전부 다, 다 충분히 들고 다니면, 들고 다니실 만도 한데, 요즘에는 거의 이제 LOL을 주로 많이 하시고, 진심으로 진짜 이제 게임 덕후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 하이엔드 고사양 데스크탑을 구매를 해가지고 패키지 게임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가지고 이제 풀옵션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음. 네. 방금 죽은 거 아니에요?
죽은 건가요?
저 킬한 줄 알았는데, 킬했는데 화면이 왜 저렇게 됐지라고 했는데
알리가 호응을 안 해가지고.
봇한테 솔kill을 당하네요.
아니, 알리가 호응을 안 했다니까.
아씨, 컴퓨터 언니가 무슨 호응을 대도 않는 소리 하고 있네.